안녕하십니까. 고대주술연구소장 워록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그 주술의식은 어, 생기를 다시 불러오고요. 그러면서 동시에 그 왜 살다 보면 그동안 누적돼서 왜 이렇게 적체된 그런 어, 그 액운 같은 게 있잖아요. 안 좋은 기운. 그 탁한 기운은 사실 좀 노화를 좀 빨리 불러와요. 그래서 어, 그 안 좋은 그런 탁한 기운을 정화를 시켜주면서 좀 젊게 만들어주는, 즉 생명력을 좀 다시 키워주는 그런 어, 주술의식인데요. 이 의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어, 주술 구조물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저 주술 구조물에는 부적이 아홉 장이 들어가 있어요. 어, 한 면당 세 장씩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을 붙이는데, 이 사진을 붙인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고요. 그 사진을 왜 붙이는지, 그리고 이 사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, 또 이 사진이 누구를 그, 그 연결하는지, 그런 것들에 대한 부적이 추가적으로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이, 그렇게 이제 삼 면을 세 장씩 또는 다섯 장, 일곱 장, 아홉 장 이렇게 확장할 수가 있는데요. 가장 좋은 거는 세 장, 세 장, 세 장입니다. 어, 이렇게 꾸며놓고 이제 한쪽 면은 저렇게 좀 크게 키우기도 하고요. 또 동일하게 하기도 합니다. 그거는 이제 그 이 주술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. 이 의식을 이제 여러 번 해주면 실제로 어, 잠도 푹 자게 되고요. 그리고 기운도 좋아지고 마음속에 증오나 혐오가 좀 많이 사라진 효과가 있고요. 그러다 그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즐거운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고, 그러면서 점점 얼굴이 젊어지는 거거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농담이 아니고 꽤 나이가 있는데 아직도 뭐 이십 대나 삼십 대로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이십 초반의 사람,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나이가 별로 많지 않은 줄 알고 막 이렇게 시비를 경우도, 경우는 거는 경우도 있고, 또 되게 막 어리게 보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제 나이 그대로 좀 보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. 네, 확실히 이거는 효과가 있긴 해요. 그리고 제가 이 의식을 어, 약속한 것보다 더 자주 해드린 이유는 이 화면은 저도 좀 그 젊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, 어떤 경우에는 어, 한 번 해드린다고 했지만 세 번, 다섯 번, 여섯 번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. 어, 항상 그렇게 다 막 그 오버해서 해드린 건 아니고요. 이제 사람마다 달라요. 어떤 분은 딱 정해진 횟수가 맞는 경우가 있고, 어떤 분은 좀 부족함이 있어서 한 번, 두 번 더 하는 경우도 있고, 대체로 몇 번 더 해드린 경우는 그분들 주머니 사정이 별로 안 좋아서 더 하셔야 되는데 어, 그렇다고 막 빚내서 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또 그렇다고 막 당장 사업을 해야 되는데 사업자금 빼서 <laughs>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눈치껏 딱 봐서 아, 이분은 좀 말 한마디 잘못하면 막 그 대출까지 받아서 하실 것 같다, 그런 위험이 있으면 어 제가 좀 그런 자제시켜드리면서 알아서 몇 번 더 해드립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막 빚내서 하지 마세요. 저기 그거는 너무 좀 슬픈 것 같아요. 어, 그 빚내서 의뢰하신 분은 제가 웬만하면 안 받거든요. 좀 그거는 너무 마음이 울적해져서 어, 막 대출 받거나 막 그렇게 해서까지 주술의식 하신 분들은 미리 솔직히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한 번 의뢰 받을 때 몇 번 더 해드리는 식으로 이렇게 어, 인간적으로 좀 살겠습니다. 절대로 어, 휘청이거나 막 무리하게 그 쥐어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거는 어, 좀 많이 마음이 무거워지는 그런, 그래서 그러면 이제 좀 집중도 잘 안 되고 또 그렇죠. 미리미리 어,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제가 그래서 이 의식을 하면서 좀 저도 같이 덩달아서 젊어지는 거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많이 놀라시거든요. <laughs> 제 동갑내기들은 <laughs> 할아버지처럼 늙었는데 어, 좀 저는 안 그래요. 아, 어쨌거나 오늘 이 의식을 이제 어, 소개해드리고, 그리고 끝으로 이제 비용 말씀을 드리면 어, 십삼만 원, 삼십삼만 원 두 가지가 있어요. 십삼만 원은 그야말로 한 번, 삼십삼만 원 한 번인데, 차이는 그 들어가는 부적과 또 이제 시간이 달라요. 그, 한, 이제 이게 그렇지 당연한 거죠. 왜냐면 돈을 더 쓰신 분은 거기에 맞게끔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차별하는 게 아니고 어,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 이 정가로 의뢰를 하시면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. 뭐 원하시면 언제든지 그 이 인증 영상은 항상 보내드릴 준비가 돼 있고요. 그렇습니다. 모든 주술의식은 딱 현장에서 그 시간에 현재 진행형으로 어, 영상 인증을 해드립니다. 사진을 찍은 경우는 이제 좀 특별한 경우에 사진을 찍고 대부분은 가능하면 영상으로 이렇게 인증을 해드립니다. 어, 요 이제 그 저 엘이디 등이 어, 상당히 좀 이, 예, 아름답습니다. 저주에 할 때는 저거 못 쓰고 어, 엘이디 전구를 축복에만 써요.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저 가운데 있는 촛불입니다.
저 가운데에 촛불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. 근데 촛불이 있기 때문에 저 이 엘이디 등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너무 막 이걸 보시고 이쁘게만 꾸미시는 무당분들이 계시는데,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 초는 반드시 밝혀줘야 됩니다. 초는 무조건 밝혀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전통이기 때문에 어, 고대 주술을 어, 복원할 때도 마찬가지고 전통적인 이 무속 행위를 할 때에는 초는 무조건 밝혀줘야 됩니다. 초가 없으면 다른 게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. 네, 끝으로 이제 그런 팁을 말씀드리고 어, 이만 영상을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빼먹을 뻔했네요. 그 구독하고 팔로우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